그렇지, 그렇지, 좋아. 그렇지 하면 내려와. 야, 하야. 잡아줘야 돼, 네가. 야, 좋아. 야, 좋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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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야, 빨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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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도둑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도둑이야. 도둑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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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약속 지켜, 약속. 약속 지켜. 저희가 약속 지킬 것 같아. 저희가 약속 지킬 것 같아. 약속, 약속 지켜. 저희가 약속 지킬 것 같아. 가자.
좋았어, 잘했어.
잘했어.
아! 종국이야!
어! 시원아!
종국이야! 어! 두 개 다 시원아!
시원아!
빨리 비켜! 비켜! 야, 비켜! 비켜!
시원아! 형! 형, 갖고 내려와요!
지켜!
형! 빨리! 빨리 갖고 내려오면 돼요!
지켜! 지켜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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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형! 형, 갖고 내려와요! 형! 빨리! 빨리 갖고 내려오면 돼요!
됐어! 됐어!
빨리 빨리 빨리!
됐어! 됐어!
여기다 봐. 오케이. 된 거야?
어, 됐어!
됐어.
야, 잘 갖고 있어. 방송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
역시 우리 작전.
자, 확인할게요.
예.
아, 제가 보따리 하나로 이렇게 싸놨어요. 예.
자, 확인을 할게요.
야, 내가 딱 가자고 가져가지고 눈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.
이번 11층 탈찾기 미션은 빨간 팀 승리.
예! 고생했다.
자, 가운데로 가서 1등
우리 줘야지.
안 된다 그럴 수 있지. 지금 얘기하자. 이게 줘도 되는 거잖아, 저기를. 다트를.
안 되죠.
아, 그게 계약이었어요.
아, 안 되는지 몰랐어요.
이래서 믿지 말라고 했지 내가.
저거 두 개를 빨간 팀한테 줬다니까.
낱개로 두 개 준 거 아니에요?
이 양반아.
아, 저희가 딜이 있었어요.
이게 딜이 있었다고요.
아니, 하나만 주세요, 하나만.
아, 미안하네.
죄송합니다.
일단 이따 봐.
이렇게 하고 성룡이 형 우승하게 해줄걸.
원래 우리 저기 제작진들이 좀 냉정하거든요. 다 이런 거예요. 에스컬레이터죠? 어. 우리 팀 냉정하기 때문에 절대로 저기 주란 소리 안 할 거라고 내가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럼요.
런닝맨만큼 강력한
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알고.
영희 형 이쪽으로 오세요.
피곤하신 것 같아요.
아, 잠을 못 주무셨대.
힘들어 하네요. 재미있어요.
재밌어요? 아,
야, 우리 지금까지 다 웃겼잖아.
웃겼어. 이제 웃기지 마. 웃기지 마. 이제 진짜 형 웃기지 마요. 진짜 이겨. 진짜야?
진짜 이겨?
진짜 해? 오케이.
네! 진짜! 컷!
아,
이제 이기는 거야.
어, 힘 빠져. 힘이 쭉쭉 빠져. 아, 해.
하자, 하자.
진짜 성룡이 형 옛날 팬사인회 하면은 거기 가려고 어렸을 때 정말 엄마한테 그렇게 쫄라대도 아 정말 그런 형님이었는데.
어? 우와, 진짜 이거
바로 이곳인가?
다트를 던져 골든존에 명중시키세요. 골든존이 저 가운데죠?
아, 저건 너무 어렵지.
자, 황금 다트로 저길 맞추는 게 오늘 트레저 헌터의 마지막 미션이에요.
됩니다. 나 던지면 안 돼요.
근데 이거 한두 번 해보는 거랑 달라.
대신에 연습은 아, no practice.
오!
No practice.
형, 왜 강력하게 말을 못해?
알겠어.
형, 그래도 성룡이 형인데.
아, 내 진짜.
자, 또 드세요. 야, 봐주지 마. 진짜 해.
자, 먼저 맞추면 끝이죠?
네.
먼저 맞춘 사람 이기는 거야?
아, 빨간 팀 몇 개요?
11개요.
와, 우리보다 하나 많구나.
형이 맨 처음에.
나 이거 말고.
진짜
연습 삼아서 해. 긴장하지 말고 연습 삼아서 한다고.
괜찮아. 잘했어.
연습하고 싶다. 연습하고 싶어.
야, 지효 우리 맞출 수도 있어. 조심해.
설마 할 것 같아. 할 것 같다고. 너 할 것 같다고. 너 할 것 같다고.
어! 와. 저기 저 되게 높은 애인데. 10, 둘, 셋, 넷. 임팔라, 임팔라, 살아있네, 임팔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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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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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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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형 옛날에 다트바 많이 다녔거든요.